지난 한 주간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잘 지내셨는지요? 어떤 일들을 우리가 열심히 하는 것들은 참 좋은 것이지만은 너무 지나치면 일 중독, 게임 중독처럼 중독되기가 쉽습니다. 또 때로 과로로 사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무엇이든지 열심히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적당히 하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그 적당히라고 하는 이 기준이 참 애매해요. 어느 정도로 하는 것이 잘하는 것인지, 어느 정도 하는 것이 적당히 하는 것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교회를 개척한 지가 2년이 되었고 또 그동안에 잘하고 있는지 사실 이번 한 주간 스스로를 많이 점검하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무엇이 적당히 하는 것인지를 생각해 보았었습니다. 여러분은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한 주간의 안부를 묻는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난 한 주간 혹은 오늘이나 별다른 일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럭저럭 지냅니다 라고 대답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성도로서, 믿는 사람으로서 우리는 그런 질문을 받았을 때에 우리도 똑같이 그냥 그럭저럭 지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해야 될까요? 저는 오늘 성도로서 우리가 어떻게 대답해야 되는지를 은혜로 삽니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추수감사주일과 교회 설립 2주년 감사주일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추수감사주일 혹은 추수감사절은 수확의 기쁨을 나누고 먹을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미국으로 이주한 청교도들이 처음으로 시작했다라고 합니다만은 사실 그 시작은 수확한 곡식을 창고에 저장하고 감사 제사를 드린 이스라엘의 수장절에서 비롯됐습니다. 거둘 숫자에 감출장, 그래서 곡식을 저장한다라고 하는 뜻의 수장절이 있는데 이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3대 절기 중 하나입니다. 유월절, 맥추절, 그리고 수장절이 3대 절기인데 이 세 절기를 합쳐서 무교절이라고도 이야기를 하지요. 어쨌든 그들은 곡식을 저장하면서 넉넉하게 창고를 채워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이 바로 오늘의 추수감사주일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창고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영적인 창고이든 육적인 창고이든 또 건강의 창고이든 우리의 창고는 지금 어떤 상태에 있습니까? 넉넉합니까? 아니, 그렇지 못하고 사막과 같이 메마르고 부서지고 텅텅 비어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마는 오늘 호세아 선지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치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미로다.
아멘.
감사해야 할 이유가 비록 우리의 상태가, 우리의 영적인 상태, 영적인 저장 창고들이 비어있고 부서지고 텅텅 비어있지만은 그러나 그것을 싸매어 주시고 고쳐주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해야 할 이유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요엘서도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멘.
요엘 선지자가 활동하던 때는 남유다 8대 왕인 요아스 때입니다. 이때는 여호야다라고 하는 제사장이 종교 개혁을 통하여서 아합과 이세벨로 인한 우상 숭배를 타파하고 제도들을 바로잡았던 그때입니다. 그런데 여호야다가 죽은 후 다시 이스라엘은 또한 남유다는 옛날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남유다 땅을 메뚜기 재앙을 내리셔서 그들을 심판하셨습니다. 메뚜기 재앙이 얼마나 심했는지 당시 사람들에게는 희망이라고 하는 것을 찾아볼 수 없었을 그때에 요엘 선지자는 그들의 메뚜기 재앙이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며 돌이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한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또 이 사건을 통하여서 세상에 종말이라고 하는 것이 반드시 있는데 그 종말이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요엘 선지자는 그런 힘든 일을 당하는 사람들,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있고 실망하여 좌절하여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기뻐하고 감사하라라고 촉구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어떻게 이런 무서운 이야기를 하면서 심판의 이야기, 재앙의 이야기, 실패의 이야기, 넘어짐의 이야기를 하면서 기뻐하라고 즐거워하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그 심판이 심판이 아니라 곧 구원의 날이고 회복시키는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출애굽 때 애굽에 내린 10재앙 중에 10번째 재앙인 장자의 죽음을 보면 애굽에는 이 재앙이 내므로 말미암아 심판이 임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그날이 심판의 날이 아니라 오히려 구원의 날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가운데는 장자가 한 사람도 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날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구원의 날이 되었고 또 복받는 날이 되었기 때문에 오늘 요엘 선지자는 우리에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온다면 심판의 날이 아니라 그것이 구원의 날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이 약속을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린다라고 하면서 그 날에 대한 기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날은 우리가 누리게 될 최고의 복이고 우리가 사모해야 할 최상의 복이고 우리가 지켜야 할 가장 근원적인 복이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그날은 비가 내리고 땅이 회복되어지고 나무가 열매를 맺는 것이 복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근본적인 약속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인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받아야 될 최고의 복인 것입니다.
아멘.
오늘 야고보 사도는 주의 강림하시는 날까지 우리에게 참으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날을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요엘 선지자는 우리가 그날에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할 이유에 대하여 23절에서 세 가지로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여호와로 말미암아 라고 하는 말은 여호와 안에서 라고 하는 말입니다. 즉 우리의 기쁨이 세상적인 것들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 안에 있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기쁨이, 우리의 즐거움이 세상의 쾌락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교회 안에, 성도들 안에 있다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의 기쁨이어야 한다는 것이지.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왜 이 추수감사주일과 또 교회 설립 2주년을 맞이하여 우리가 함께 기뻐할 수 있습니까? 바로 그것이 예수님 안에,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 우리의 기쁨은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나 때문이 아닙니다. 내가 있는 명예 때문도 아니고, 내게 있는 돈 때문도 아니고, 내게 있는 건강 때문도 아니고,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조건들이 아닌 오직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는 것입니다.
아멘.
거기에 다른 조건이 붙지 않습니다. 내 형편이 붙지 아니하고 온전히 우리 하나님 때문에 내가 기뻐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베푸신 은혜로 우리가 기뻐하는 것입니다.
아멘.
본문에서는 이른 비와 늦은 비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만 이는 1년에 두 번 내리는 우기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봄에 이스라엘은 우리처럼 봄에 씨를 뿌리고 가을에 추수하는 것이 아니라 가을에 씨를 뿌리고 봄에 추수를 합니다. 그래서 가을에 내리는 비를 이른 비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봄에 내리는 비를 늦은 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두 번의 우기 가운데에 하나님께서는 그때마다 비가 있어야 됩니다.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나무가 그렇게 많지 않지요. 그래서 물을 저장할 수 있는 그런 땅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씨를 뿌렸을 때에 적당히 비가 오지 않으면 그 씨가 발아하지를 않지요. 또 추수 때도 마찬가지로 추수가 가까울 때 비가 내리지 않으면 이 곡식이 다 말라버립니다. 그래서 비가 내려서 그 곡식이 제대로 열릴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늦은 비의 역할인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때가 맞지 않고 그것이 적당하지 않으면 농사를 다 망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때에 그 일들을 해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고 그 일을 너희를 위하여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를 위하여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기뻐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게 하여 주시는 것은 하나님 때문이 아니라 우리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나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일들을 하시게 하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런 기쁨을 누리기엔 우리가 감당해야 될 죄의 무게가 너무나도 무겁습니다. 우리는 조금만 기회가 되면 교만해지고, 조금만 기회가 되면 우상을 섬기고, 조금만 기회가 되어지면 쾌락을 쫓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마땅히 심판을 받아야 하겠지만은 그럼에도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횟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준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지. 즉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있지만은, 어려움 가운데 분명히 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우리에게 갚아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 말은 곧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으며 온전한 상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말입니다. 즉 고통하는 수단을 통하여져서 우리의 부족함이 없고 온전한 성도가 되게 하도록 우리를 연단시키시는 과정이다라고 우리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통을 주신 주체도 하나님이십니다. 그 고통을 회복하게 할 수 있도록 갚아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심판도 하나님께로 오고 회복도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약속을 받은 우리들, 바로 우리가 영원히 그저 버림받고 심판받고 고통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런 고통을 주신 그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면 거기에 또 다른 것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더 많은 것들을 허락하여 주시겠다라고 우리에게 분명 약속해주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 때문에 하나님은 그런 일들을 우리에게 하십니까? 마치 부모가 자녀를 양육할 때에 칭찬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훈육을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그렇게 양육하고 훈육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하여 우리가 한 단계 더 올라서고 믿음이 더 성장하여지는 과정들을 우리가 거치게 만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지난 주간에 포항에 지진이 있었지요. 그 이전에 경주에도 지진이 좀 있었습니다만은 경주 때의 지진 피해보다 이번 지진의 피해가 더 심각하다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으로 인하여져서 어떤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이유가 왜 지진이 거기에 일어났냐 그랬더니 한국 사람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말을 안 들어서 그렇대요. 그런데 그건 아닙니다. 예.
그들에게 왜 고통이 있었느냐? 왜 특히 포항 사람들에게만 있느냐? 포항에 한동대라고 하는 대학이 있어요. 기독교 대학이거든요. 근데 거기에 이번에 퀘어, 즉 동성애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다고 세미나를 주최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대학에서 그런 일을 했기 때문에 벌어진 거다라고 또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절대로 아닙니다. 그럼 왜 포항 사람들에게만 지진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느냐라고 묻는다면 저도 대답할 방법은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을 통하여져서 분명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 일을 경험한 사람들이나 그 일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이나 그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만드시는 기회를 제공해 주는 것이죠.
아멘.
물론 그 속에서 하나님을 찾지 못한다면 어쩔 수 없겠지요. 그러나 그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마치 장자의 재앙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넘어갔고 그것으로 인하여 그들이 구원받았던 것처럼 그것이 계기가 되어져서 하나님을 만난다면 그보다 더 좋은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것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어야 되고 즐거움이 되게 만드시겠다고 주님은 우리에게 오늘 약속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멘.
우리의 삶이 정말로 안부를 물을 만큼 평안하십니까? 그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다 비슷비슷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수장절이라고 하는 이 추수감사절을 지킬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는 세 가지의 교훈을 주십니다. 그것은 과거의 은혜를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과거에 그들이 어떻게 광야의 생활을 지냈으며 어떻게 그들이 그 광야를 통하여서 애굽을 탈출하고 가나안 땅에 도착했는지를 그 은혜를 잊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현재의 은혜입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에서 농사지으며 적정한 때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통하여 그들에게 풍성한 곡식을 허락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을 잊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고, 세 번째는 미래의 은혜입니다. 지금까지 인도하신 것처럼, 지금까지 은혜를 주신 것처럼 미래에도 너희 자손에게 은혜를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교훈을 우리에게 주는 것이 수장절, 추수감사절이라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에게 당하는 여러 가지 일들, 또 오늘의 일들, 그리고 내일의 염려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우리는 고백하고 그 은혜를 기뻐하고 그 은혜를 즐거워하고 그 은혜를 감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해뜨는 곳에서든지 지는 곳에서든지 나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그 모든 일들을 행하시는 분은 여호와 우리 하나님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한 분이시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나를 주장하시고 때로는 나를 채찍질하시고 때로는 나를 격려하시고 때로는 나에게 힘을 씌워주시는 분은 그 어떤 것들이 아닙니다. 자녀도 아닙니다. 명예도 아니고 물질도 아닙니다. 건강도 아닙니다. 오직 우리 하나님 한 분뿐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우리 26절에서도 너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 너희 여호와의 그 이름을 찬송하라 라고 하고 있는 것이지.
아멘.
참으로 놀라운 일 아니겠습니까? 오늘 내가 이 자리에서 예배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참으로 놀라운 일 아니겠습니까? 그 놀라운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어찌 우리가 찬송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우리에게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가 찬송하는 것은, 즐거워하는 것은, 우리가 기뻐하는 것은 어쩌면 너무나도 당연한 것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일들이, 우리의 모든 일상들이 진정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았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우리의 기쁨이고 우리의 즐거움이고 우리의 행복이고 또한 우리의 모든 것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만약 그런 것들을, 그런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경험하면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지 않는다면 그것이야말로 심판을 받아 마땅한 배은망덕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자리가 얼마나 놀라운 자리입니까? 하나님께서 섭리하시지 않는다면 어느 것 하나 나의 자리가 되어질 수 없습니다. 우리 교회가 만 2년이 되는 동안 여전히 부족한 것들, 미흡한 것들 투성입니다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기에 이 2년을 즐겁고 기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제가 찬양을 잘하면 이 자리에서 찬양을 한 곡 들려드리고 싶은데 실력이 없어서 지난 2주간 동안 흥얼거렸던 찬양의 가사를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은혜 아니면 나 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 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나 서지 못하네. 놀라운 사랑 그 은혜 아니면 나 서지 못하네. 조성은 씨의 은혜 아니면이라는 성가곡의 일부분입니다. 정말로 은혜 아니면 이 자리에 우리가 설 수 없습니다. 은혜 아니면 이곳에 있지 못합니다. 은혜 아니면 그 어느 것 하나도 내 것일 수 없고 그 어느 것 하나도 내가 가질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어떤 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신은 하나님 앞에 11조를 드릴 때, 헌금을 할 때에 항상 그렇게 묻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 내 것 중에 얼마를 하나님 앞에 드리면 되겠습니까? 라고 묻는 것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것을 얼마만큼만 가지면 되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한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있었던 이 자리, 지금까지 세월들 가운데에 지켜주셨던 하나님, 내 모든 삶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교회를 개척하면서 정말로 아무것도 잊지 않았던 것들을 기억합니다. 누군가는 저에게 그 힘든 것을 왜 하려고 하느냐라고도 이야기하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 교회는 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심을 저는 2년 동안 경험했습니다. 제 것으로 하지 않았습니다. 설교도 잘하는 것도 아니고 말씀을 굳이 그렇게 썩 잘 가르치는 것도 아니고 똑똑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그 어느 것 하나 내 것인 게 없었는데 오늘 여전히 지금 이 시간까지 내 것인 것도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것은 많아졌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은 여전히 부족하지 아니하고 넘치고 풍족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그래서 신명기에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고백을 하지요. 여호와께서 너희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라. 적당한 때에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적당한 때에 우리가 은혜를 받아서 포도주와 곡식과 기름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소개해드린 가사에서 서지 못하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넘어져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넘어지면은요, 아픈 것보다 창피한 게 먼저 다가온다더라고요. 넘어져 보면 이게 창피해서요, 아픈 것은 어디로 잊어버리고 없어요. 또 때로 우리들이 어떤 내 주변에 일어나는 부끄러운 일들 당했을 때에 야, 이제 어떻게 얼굴 들고 다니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은혜를 우리에게 때때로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넘어져도 창피하지 않게 해주십니다. 비록 우리가 부끄러운 일들을 당한다 할지라도 고개 숙이지 않고 고개 들고 얼굴 들고 살 수 있도록 해주신다라고 약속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해요? 적당한 때에 적당하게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 적당하게라고 하는 이 말이요, 의로움, 공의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그 어근은 기준이라고 하는 것을 하는 단어의 어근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우리에게 적당하게 주시겠다라는 것은요, 그 기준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나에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보시기에 내게 적당한 때와 적당한 것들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내게 물질이 부족하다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나 지금 가지고 있는 물질이 나에게 적당한 것입니다. 지금 나에게 있는 건강이 좋지 않다라고도 생각을 하십니까? 그러나 지금 있는 건강이 내게 적당한 것입니다. 내 기준으로는 그것이 모자르고 내 기준으로는 그것이 연약하지만은 하나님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공의로, 하나님의 공평하심으로 그것은 적당한 것이 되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적당함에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가 너무나도 적당합니다. 우리가 그 고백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고백이 있었을 때에 누군가가 그럭저럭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삽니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사셨습니까? 어떻게 지내세요? 라고 묻는다면 항상 그렇게 대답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로 삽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건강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풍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당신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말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을 때에 진정 오늘 추수감사주일과 교회 설립 2주년을 맞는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은혜로 주신 그 말씀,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통하여 적당하게 공급하여 주시고 그 모든 피해들을 다 그 당한 횟수대로 갚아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은혜로 삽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되어준 줄 믿고 그 고백을 날마다 때마다 시마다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